안녕하세요 친구들. 다은이 언니예요. 오늘은 블럭놀이를 해볼까요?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먼저 블럭, 블럭, 장자, 블럭, 성형도 이렇게 있는데요. 한번 놀아볼게요. 이렇게 이걸 뽑으면 이게 붙어요. 이렇게도 안 떨어져. 그러니까 블럭이라는 거예요. 제가 공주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공주집을 만들려면 이게 필요해요. 하지만 이것만 뺄 수 없죠. 이렇게 성 집이 있어야죠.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공주집이 해졌는데요. 한번 해볼 거예요. 근데 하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할 거예요. 왜냐고요? 왜냐면 제가 공주집을 만들기 위해서. 근데 이게 안 들어갔는데 이 친구들 그렇지만 이 장난감으로 싸우지 마세요. 그리고 엄마가 사다 달라고 안 돼 이렇게 하려는데 하시고요. 저는 이렇게 애기 때는 장난감들이 모두 없었어요. 근데 하지만 지금은 커도 이렇게 이 장난감들로 놀고 있는데요. 어릴 때 엄마가 키워줘서 정말 행복했어요. 저는 이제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. 하지만 친구들 싸우지 말아요.
그리고 아까 이건 이렇게 재는 거예요. 근데 진짜로 이렇게 탁 깍 이렇게 이걸로 진짜로 깎지 마시고요. 아까 제가 가짜로 좀 해봤는데 이게 어쩐 일 이게 여기 안에 좀 들어가 있었어. 친구들 이렇게 이거 만들었다고 멋지다고 막 따지 마시고요. 지금부터 가짜로 한번 이렇게 깎아보고 있는데요. 가짜로 깎아보니까 느낌이 좀 지는 느낌이에요. 이게 차인데요. 차가 좀 약하죠. 여기도 이렇게 칙칙폭폭 해요. 이렇게 하면 정말 느낌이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. 그렇지만 친구들 진짜 차가 여기 가다가 슝 하면은 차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근데요, 저는 이거 보고 막 할 수가 없어가지고. 근데요, 이거가 좀 자주 해보네요. 그렇지만 친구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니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건 바퀴가 아니죠. 블럭이죠. 이렇게 블럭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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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차가 되는 건데요. 저거 많이 떼봤어요. 친구들, 이거 정말 차갑지 않나요? 이렇게 시작하세요. 어릴 때 좀 많이 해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좀 바퀴하게 되고요. 이렇게 하면 택배가 돼요.
제가 한번 다 붙여볼게요. 이렇게 아니네. 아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붙여봤어요. 한 개 더 하면은 택배가 돼요. 택배가 되는 거는 엄청 쉽죠. 이렇게 이걸 이렇게 딱 꽂으면은 택배 완성! 그렇지만 친구들, 이걸 잘 만들었다고 막 사달라면 안 돼요. 그렇지만 친구들, 엄마한테 이거 사달라고 고집 부리지 마시고요. 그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차가 이렇게 배달 이렇게 구멍에 이렇게 들어가는데요. 아, 그렇지만 친구들, 이건 친구가 와서 자기 음식을 고집 부리다고 먹으면 안 된다. 이렇게 기차를 여기 놓으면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꼽으면 창문이 완성돼요. 짠, 정말 창문이죠. 이렇게 열었다 안 열었다 돼요. 진짜 진짜 같죠. 근데 진짜 차가 좀 멋지네요. 친구들, 엄마 똥집 구독해주세요. <laughs>